경기도의회 의원들과 함께 곳곳의 핫 이슈 그 현장을 찾아갑니다. 현장 의정포커스.
안녕하세요. 프로듀서 최미근입니다. 쾌적한 환경에서 공부해야 할 우리 아이들이 공장의 분진과 소음 속에서 생활을 한다면 어떨까요? 더 심각한 것은 초등학교 인근에서 일 급 발암 물질인 석면이 검출됐는데요. 이에 고양시에 위치한 양일초등학교 학부모들과 학생들은 지난 십이일 경기도의회를 찾아 시위를 벌이고 또 다음과 같은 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
어린 생명을 위협할 정도로 유해한 시멘트 분진, 폐 콘크리트로 분진과 불법 소각의 발암물질 피해가 우려되는 상황에서 일 급 발암물질인 석면이 검출된 이 경악할 만한 상황에서 더 이상 자식을 유해 환경에 방치할 수 없기 때문에 다음 사항을 요구하는 성명을 발표한다.
과연 양일초등학교의 석면 노출은 어느 정도의 심각한 수준이고 또 이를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은 무엇인지 현장 의정포커스, 오늘은 경기도의회 김유임의원과 함께합니다.
Well, there's no comfort like that.
고양시 식사동에 위치한 양일초등학교는 인근에 위치한 레미콘 공장과 건설 폐기물 처리 업체로부터 나오는 석면 물질 때문에 많은 피해를 입고 있는데요. 이에 학부모들은 피해에 대한 환경 개선 대책을 요구하면서 삼월 오일부터 아이들의 무기한 등교 거부에 들어갔습니다. 현재 고양시 양일초등학교 학생들의 석면 피해 상황은 어떠하고 또 그 대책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현장 취재 강성민 리포터가 김유임의원과 만나봤습니다.
김유임의원님 반갑습니다. 먼저 경기방송 청취자분들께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경기도의원 김유임입니다.
고양 양일초등학교 문제로 시끄러운데요. 인근 레미콘 공장과 건설 폐기물 재생업체로 인해 학생들이 분진과 소음에 시달리고 있다고 합니다. 상황이 얼마나 심각한 건가요?
고양시 일산 동구 식사동에 있는 양일초등학교에 지금 엄마들이 아이들을 학교에 보내지 못하고 있고 그 주변에 다섯 개 아파트 단지 입주자 연합회에서도 연일 대책회의를 갖는 등 여러 가지 그 상황으로 어렵습니다. 특별히 아이들이 학교에 갔다 오면은 코피를 흘린다던가 그리고 기침 감기를 계속적으로 앓고 있고 또 약을 먹어도 낫지 않고 또 피똥을 싸거나 굉장히 피로함을 많이 호소하고 있어서 엄마들이 심각한 그 상황을 인지를 하고 걱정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 심각한 것은 아이들이 일 급 발암물질인 석면에도 노출되고 있다는 건데요. 그 피해 상황에 대해 경기도의회 김유임의원입니다.
주변에 백칠십 개 정도의 그 화학물질 등 그 기업들이 있는데 특별히 이제 주목을 하는 거는 건설 폐자재를 처리하는 인선 이엔티와 시멘트 레미콘 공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민들이 환경보건시민센터에 의뢰해서 어, 주변에 그 발암물질이나 석면이 있는지 조사를 의뢰를 했고 그 결과에 의하면은 채취된 여덟 개 시료 중에서 일곱 개에서 석면이 검출되어 있고 석면의 퍼센테이지도 굉장히 높은 걸로 그 나타나고 있어서 심각한 우려의 상황입니다. 그리고 주변에 그 이전에 있었던 그 식사동의 견달마을의 주민들이 이십칠 가구 중에서 십삼 가구에서 암이 발생을 했고 그중에 칠십 퍼센트 이상이 순환기계 암이었어서 견달마을 주민과 식사동 주민들이 대책위를 구성을 한 바 있습니다. 그래서 시에 강력하게 항의를 했고 이 부분이 그 암과의 역학관계를 조사해 달라는 요청도 한 바 있습니다.
검출된 석면은 독성이 매우 강한, 그래서 이천구 년부터 사용이 금지된 백석면이었는데요. 이런 심각한 상황이기에 학부모들은 아이들의 등교 거부를 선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계속해서 경기도의회 김유임의원입니다.
학생들이 등교 거부도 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학생들의 등교 거부 실태는 어떤가요?
이런 문제점을 인지한 엄마들이 그 학교를 사랑하는 모임을 만들고 일 차 등교 거부를 실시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새학기가 되면서 무기한 그 등교 거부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고양시와 고양시 교육청 등 관계 기관과의 협의가 시급합니다. 지금까지 어떤 협의를 하셨고 협의 과정에서 문제점이 있다면 무엇인가요?
고양시와 협의 내용은 우선 문제가 된 시설들을 다른 지역으로 이전을 하거나 내지는 초등학교를 어, 다른 지역으로 이전해달라는 요구가 있었습니다. 교육청에 대해서는 학교를 옮겨주거나 새로운 대책을 수립해달라는 요구와 함께 학교가 여기에 설치가 될 때 주변 환경 영향 평가를 실시하지 않은 문제점에 대해서 어, 책임을 좀 요구를 하고 있는 입장입니다. 또한 학생들이 무기한 등교 거부를 하고 있는 상태에서 이 부분이 결석으로 처리될지 않도록 교육청의 실무적인 요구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문제는 이렇게 시급하지만 이에 대한 해결책을 찾기에는 상당한 시간이 걸릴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양일초등학교에 학생을 둔 학부모들은 아파하는 아이들을 보면서 답답함을 호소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자식을 사랑하는 양일초등학교 학부모 모임 박경아입니다. 저희 아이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이곳으로 이사 오고 나서 만성 비염과 가슴 답답하다고 얘기하고 있고요. 또 저희 작은 아이 같은 경우는 이제 여섯 살 된 아이인데 거의 매일 코피를 쏟고 있어요. 일단은 밖에 나가서 이제 아침에 아이를 차 태우거나 학교 데려다 주러 잠깐 나갔다 오면 온 입안에 이렇게 뭐랄까 먼지나 이런 게 잔뜩 들어간 것처럼 껄끄럽고요. 창문 같은 경우 집 안에 청소할 때 보면 창문 자체에 정말 이게 <laughs> 청소하는 집마저 할 정도로 먼지가 굉장히 많이 쌓여 있고요. 집 안에 먼지도 그렇고 저희는 이곳에 이사 와서 청소기가 벌써 세 번째 고장이 났거든요. 그 전까지는 멀쩡하던 것이 이곳에 그런 먼지나 이런 유해 분진이 많다는 게 청소기 고장으로도 저는 이렇게 많이 느껴져요.
학교에서뿐 아니라 일상생활에서도 이 소음과 분진으로 큰 피해를 입고 있는데요. 이런 문제 해결을 위해서 학부모들도 여러 활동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저희가 일 차에 이어서 이 차 등교 거부하고 있고요. 또 등교 거부하면서 매일 아침에 아이들 등교할 때 학교 앞에서 시위하고 있고요. 지금 이런 석면에 검사하고 이런 요청들 저희 측에서 요구해서 검사했고 그런 자료가 나온 것이고, 저녁 때는 이제 아빠들이 퇴근하셔서 그런 불법 조업을 하는지 이런 감시 활동 같이 하고 있습니다.
석면에 대한 철저한 조사와 감시 활동을 하고 있지만 이 근본적인 대책은 될 수 없는데요. 우선 피해에 대한 적절한 보상과 함께 피해를 주고 있는 레미콘 공장과 건설 폐기물 업체 이전이 하루빨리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경기도의회 차원에서 이 문제 해결을 위해 앞으로 어떤 활동을 하실 계획이고요. 대안이나 제안을 하고 싶으시다면요.
어, 문제점들이 정확하게 조사가 되고 해결 대안이 나올 때까지 공장이 조업을 좀 중지했으면 하는 요청을 고양시에게 하고 있고요. 경기도의회 차원에서는 일시적이지만 그 학교를 이전을 못할 경우 아이들이 인근 학교로 다른 학교에 가서 공부를 할 수 있도록 한다면은 스쿨버스나 필요한 지원들을 추경해서 하겠다라는 경기도 의원님들의 좀 약속이 있었습니다. 경기도 차원에서는 우선은 해당 지역의 공장 이전, 그리고 또 학교를 또 옮기거나 학교의 학생들이 안전하게 공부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조건들, 건강검진부터 시작해서 조건들을 마련하는데 같이 주민들과 함께 노력을 하겠습니다.
마스크를 쓰고 다니니까 마스크 안에 공간에 공기가 없기 때문에 숨쉬기가 어려운데 마스크를 벗고 다니면은 더 좋을 것 같아요.
운동장에서 체육하고 싶은데, 그리고 체육관 창문도 열고 여름에 시원하게 운동장에서 축구도 하고 싶고 그런데 뒤에 공기가 나쁘다고 하니까 자꾸.
지금 그들은 쾌적한 환경에서 살 기본적인 권리를 지키기 위해 스스로 싸우고 있습니다. 더 나은 환경 제공을 못해줄지언정 아이들이 제대로 된 환경에서 공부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하지 않을까요? 그들의 외침을 무관심으로 응대할 것이 아니라 좀 더 따뜻한 시선으로 바라보고 응원해야 할 것입니다.
Well, there's no comfort like that.
경기도의회 김유임의원과 함께한 현장 의정포커스. 지금까지 현장 취재의 강성민, 제작과 진행의 최미근이었습니다.
Drug like that.